2023년 EBS 수능특강 영어 test2의 7번 지문분석 들어갈 건데요. 자, 내용 보시면 이미지 포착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울은, 자, 거울은 왜 만들어졌냐면 이미지를 포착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이 거울은요, 이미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현실과 굉장히 닮았지만 현실은 아니야. 현실과 닮았지만 현실인 듯 현실 아닌 이런 도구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를 속이는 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자, a mirror. 자, 거울은요, 얘가 주어고요. 아, 하이픈 이렇게 괄호를 묶고 나니까 동사가 보이죠. 거울은 아마도 최초의 물건입니다. Purposely, 의도적으로, 일부러 이런 표현이죠. 의도적으로 made, 만들어진. 앞에 나와 있는 최초의 물건을 꾸며주는 것이고, 물건은 사물이기 때문에 which가 단수이기 때문에 is가 생략돼서 making이 아니라 made 괜찮죠? making 아니다. Making 아니고 made, 만들어진, 이미지 포획, 포착, 그치? 자, capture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지 포착이야. 자, 거울은 이미지 포착을 위해서 만들어진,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최초의 물건입니다. 됐고요. 자, 이제 거울에 대해서 조금 이제 하이픈 이하가 꾸며줄 거예요. 굉장히 딱딱하고 shiny, 빛나는 물체, 그리고 sharp, 아주 날카로운, 충분히 날카로운, 이때 enough는 부사일 때 후치수식하는 거죠. Enough sharp 하면 안 되고 sharp enough. 자, 뭐 하면, 자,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날카로운, 너의 손가락을 벨 만큼 충분히 날카로운, 만약에 뭐 된다면, 자, 거울이 it is, it is, 거울이 산산조각 난다면, 너의 손가락을 벨 만큼 굉장히 날카로운, 그러한 딱딱하면서도 날카로운 그러한 물체인 거울은 이미지를 포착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최초의 물체다. 거울부터 쭉 설명을 해주고 있었어요. 자, 그것의 표면은요, 그 거울의 표면은 만들어집니다. 표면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만들어지는 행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얘는 목적격 보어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태고요. 자, 그러면 이때 made는 5형식으로 쓰인 것이고 5형식의 구조는 목적어 오고 목적격 보어, 보어 자리에 우리가 형용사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법적으로 절대로 smoothly라든지 shinily와 같은 ly를 절대로 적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그쵸? 근데 괜히 또 이렇게 써놓으면 이건 줄 알기 때문에 선생님이 싹 지워버릴게. 자, 얘는 ly가 붙으면 절대 안 된다고요. ly가 붙으면 안 돼. 이렇게 ly 붙으면 안 된다. 이렇게 적어놔야 되겠네. ly가 붙으면 안 돼.
이렇게 적을게요. shiny가 약간이라도 손상되면 안 되니까. 자, 그 거울의 표면은요. 거울의 표면은 매끄럽고 빛나게 만들어집니다. So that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하여. 그 거울이, 거울을 얘기하는 거죠. 그 거울이 could reflect 반사할 수 있도록. reflect 반영하다, 반사하다, 때로는 반성하다까지 괜찮죠. 그쵸? 자, 잘 여기 나와 있는 as well as는요. 뭐뭐뿐만 아니라가 아니고요. 그냥 뭐뭐만큼 잘 반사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냥 잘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잘이 지금 reflect를 꾸며주고 있는 거다. 잘 반사할 수 있도록 거울이 뭐만큼 잘. 자, 깨끗한 물이 반사하는 것만큼 잘 반사할 수 있도록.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does라고 하는 것이 대동사로 쓰였고 뭐를 대신에 받는 거냐면 reflect를 대신에 받은 거지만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do does 중에서 does로 대신해서 받은 거고 이때 reflect를 대신해서 받은 거다. 이렇게 일단 reflect라고 적어 놓으시고 어법적으로는 is가 쓰이면 안 되겠죠? 대동사, 일반 동사일 때는 do나 does나 did 중에서 골라 잡아서 대신해서 받는 거야. 깨끗한 그리고 still 가만히 있는 정적인 이런 표현이죠. 깨끗한 가만히 있는 아주 잔잔한 물이 가만히 우리가 얼굴 이렇게 갖다 대면은 내 얼굴이 비춰지잖아. 그치? 근데 그거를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는 없잖아. 그치? 얼굴 좀 보겠다고 계속 그 맑은 물을 찾으러 갈 수는 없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울을 휴대하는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도 하잖아요. 우리 얼굴을 비춰보기 위해서. 그것이 깨끗한 물이 비추는 것만큼 잘 비출 수 있도록 아주 매끈하고요. 또 빛이 나게 만들어지겠죠. 그렇지만 be more portable and convenient. portable이라고 하는 것은 휴대하기 쉬운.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병렬 구조를 먼저 쭉 잡아볼게요. and를 중심으로 해서 could reflect 했을 때 동사 원형 one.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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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And yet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접속사가 이렇게 두 개 붙어 있으면 yet만 의미를 가지는 거야. yet. 하지만 이렇게 하지. 그리고 하지만 하지 말고 하지만 그러면 여기서 병렬 구조 동사 원형 to 이렇게. 응, 그치? 자, 그것은 거울이 자, 깨끗한 고요한 물이 반영하는 것만큼 잘 비출 수 있도록 깨끗한 물이 반영하는 것만큼 잘 비추지만 더 휴대가 쉽고 편안할 수 있도록 매끈하고 빛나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편안한이라기보다는 convenient, 편리한이죠. 그쵸? 자, 그러면 거울의 장점이 나왔네요. 거울은 어떻다고요? 휴대가 가능하고 편리하다. 얘가 거울의 장점이야. The use of mirrors. 거울의 사용은 주어죠.
허락했는데 이미지가 to be distorted. 거울을 사용하다 보니까는 이미지가 왜곡되게 되고 조작되게 됐어. 왜곡되는, 그 다음에 조작되는. 조작되는 걸 허락했다라는 거죠. In significant ways. 상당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상당히 정도로 하시면 되겠고요. 거울을 쓰다 보니까는 이미지가 왜곡되기도 하고 상당히 조작되기도 하더래. 그리고 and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 나와 있는 is는 우리가 어떻게 병렬 구조로 잡아야 될까요? 뭐가 V1이고 뭐가 V2일까? 잘 안 보이죠? 왜 안 보이냐면 시제가 달랐기 때문이야. Allowed가 V1이고요. is가 V2예요. 그런데 이 is는 어디까지 달라붙냐면 be known to까지 해서 우리가 동사 처리할 수 있겠죠. 시제는 달라질 수 있지만 두 동사가 어쨌거나 병렬 구조로 주어는 여전히 거울의 사용이야. 거울의 사용은 이미지가 왜곡되게 그리고 상당히 조작되게 했고요. 그리고 거울의 사용은 뭐뭐로 잘 알려지게 되었어. 우리에게 뭐로 알려지게 되었다? As a tool of deception. 속임수의 도구, 속임수의 수단으로 알려지게 되었어. 속임수, 속임수의 도구로도 알려지게 되었어. Be known as, 아, be known to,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죠. Be known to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우리에게 속임수의 도구로서 알려지게 되었다. This is similar. 자, 이것은 되게 비슷한데요. 이제부터 속임수라고 하는 말을 따서 우리 속임수라고 하는 말을 따서 this로 연결할 거예요. 이것은 자, 우리 이거 체크해 볼게요. 그러면 순서 배열을 잡을 수 있는 좋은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속임수가 지금 이렇게 이어질 거예요. 이것은 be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하다. 뭐와 비슷하냐면 자, smoke and mirrors 뭐예요? 연기와 거울 효과 적어보세요. 연기와 거울 효과와 비슷합니다. 이제부터 연기와 거울 효과를 통해서 뭔가 속임수에 대한 설명을 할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that은 뒤에 주어가 magician, 동사는 conjure up. conjure up은요, 나타나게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뭐를 나타나게 하는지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어. 묶을게요. 그럼 여기 나와 있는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이고 마술사가 나타나게 하는 연기와 거울 효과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마술사가 뭐 하기 위해서 나타나게 할 거냐면 to mislead, 잘못 이끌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속이기 위해서랑 같은 말이에요. 부사적인 용법 목적. 자, 그래서 to mislead, 관객을 속이고 그리고 and, 자, fool과 같은 말이라고요. 여기 지금 그래서 to가 생략돼 있는 거고 여전히 to 부정사 부사적인 용법 목적이요. 병렬 구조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하셔야 돼요. 여기 fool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to mislead랑 병렬이다. 관객들을 속이고 fool, 속이기 위해서. 우리 속이다라고 하는 단어 fool 대신에 뭐 한번 써볼까요? deceive 한번 적어볼까요? deceive, 속이다, 기만하다라는 표현이죠. 그쵸? 관객들을 여기 나와 있는 them이 여전히 관객들이고요.
관객들을 어디 속으로 속이냐면은 into paying attention to, 집중하도록 속이는 거예요. 뭐에 집중하도록? To the things, 물건에 집중하도록 속이기 위해서. 자, 어떤 물건이냐면 여기 나와 있는 그는 마술사고요. 마술사가 자, 오형식이고 그들이 to notice, to notice예요. 목적격 보어를 취하는 거죠. Want라고 하는 동사가 떴어. 목적어 왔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밖에 취할 수 없어요. 자, 그들은 당연히 관객들이고요. 마술사가 관객들로 하여금 뭐하게? 집중하게 하는 이란 말이 앞에 있는 things를 꾸며주는 거야. 그러한 사물에다가 집중을 하는 쪽으로 관객을 속이기 위해서 마술사가 conjure up 뭐라고요? 나타나게 하다, 나타나게 하다. 그러니까 마술사가 일부러 연기를 피우는 거예요. 그리고 거울의 빛을 통해서 여기 보세요 하게끔 주의를 거울이나 연기 쪽으로 주의를 분산시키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면 as opposed to. 자, as opposed to 뭐뭐와는 반대로, 뭐뭐가 아니라. 뭐뭐와는 반대로 또는 뭐뭐가 아니라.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어떤 것들? 마술사가, 마술사요. 마술사가 원하는 뭐를? To sneak. 몰래 살금살금 다가가다 이런 표현. 몰래 다가가다, sneak, 살금살금 다가가다. 누구를 지나쳐서? 관객들을 지나쳐서, 관객들을 지나쳐서 이 부분 이렇게 일단 닫아볼게요. 관객들을 지나쳐서 살금살금 다가가기를 원하는 여기서 sneak의 목적어가 없다라고 볼게요. 우리 sneak. 여기서 살금살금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몰래 가져가다. 여기서는 sneak를 몰래 가져가다. 실제로 마술사가 이 트릭을 정말 잘 훈련받아서 마술을 부리는 거지 실제로 무슨 뭐 목이 잘리고 막 이런 거 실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마술사가 관객들을 지나쳐서 몰래 가져가기를 원하는 것들이 아니라 마술사가 몰래 하는 것에 관객들이 집중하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그 관객을 분산시키기, 그 관객의 집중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연기를 피울 거 아니야. 그래서 오, 저거 뭐야. 그래서 연기 막 피울 때 쓱 하고 빨리 관객들이 못 보게 어떤 물건을 내 앞으로 가지고 온다든지 숨긴다라든지 하는 어떤 트릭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분사 구문에 unnoticed.
알아차려지지 않게끔 이런 얘기야. 알아차려지지 않게. 자, 분사구문이라고 적어놓으시고 분사구문으로 눈에 띄지 않으면서 이렇게 할게요. 눈에 띄지 않으면서, 그치? 눈에 띄지 않으면서 그가, 그럼 여기 자리에 이제 뭐 굳이 넣는다라고 한다면 as he is unnoticed야. 그치? 그가 눈에 띄지 않으면서, 그가 눈에 띄지 않으면서 관객들을 지나서 몰래 가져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물체가 아니라 뭐에? 것들에 집중하게 하려고 하는 거지. 그가 관객들이 집중하기를 원하는 것들에 집중을 하도록 관객들을 속이기 위해서 마술사가 나타나게 하는, 마술사가 피우는 연기와 거울 효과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였어? 속임수. 속임수 이전에 뭐였는데 거울의 사용은 이미지가 왜곡되게 하고 조작되게 한다, 상당히. 그리고 이것은 속임수의 수단으로 알려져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 속임수의 수단을 가장 많이 쓰는 사람들이 마술사고, 마술사가 일부러 연기와 거울 효과를 쓰는 이유는 본인이 속임수를 쓰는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뭐에 집중하게 한다라는 거야? 다른 거에 집중을 하게 하기 위해서 속이는 수단으로서 연기와 거울 효과를 쓴다라는 거죠. It could be argued. It은 가주어. that 이야 진주어. 진주어는 자, 주장될 수 있습니다. 거울이 만들었어. 뭐를? The first virtual reality. 최초의 가상현실을 만들었어. 최초의 가상현실을 만들었다라고 주장될 수 있습니다. 다시 거울이 최초의 가상현실을 만들었다라고 주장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현실이냐? 현실인데 어떠한 현실이다? Flattened. Flattened라고 하는 건 원래 우리 flat shoes는 뭐예요? 굽이 없고 평평한 거잖아요. 그럼 flattened는 평면화된 적으세요. 평면화된. 뭐로? 2차원으로. 2차원은 이제 평면을 얘기하는 거니까 2D인 거죠. 2D. 2차원으로 평면화된 현실. 2차원으로 평면화된 현실에 현실이라는 최초의 가상 현실을 만들어낸 것이 바로 뭐다? 거울이다라고 주장될 수 있겠다라는 거지. 평면화되었어. 하지만 평면화되긴 했지만 그러면 이 부분이 우리 생략된 말 적어볼게. Which Was, 뭐 is도 괜찮고요. 이렇게 생략되고 얘가 C1, but을 중심으로 얘가 C2. 병렬 구조 일단 체크하고 flattened, changeable. 앞에 나와 있는 뭐를 꾸며주는 거냐? 현실을 꾸며주는 거야. 어떤 현실? 2D로 평면화되었지만 changeable, 가변적인, 변할 수 있는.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현실. 그러한 최초의 가상현실을 만든 게 바로 뭐다? 거울이다. 그리고 나서 뒷부분에는요, 분사 구문이다. 컴마 뒤에 ing, 분사 구문이 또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어요. And를 중심으로 ing, 형광펜, ing, ing 병렬 구조. 자, 바꾸면서 자, with the quality of the light, 빛의 특성을 가지고, 빛의 특성을 가지고 바꾸면서, 다시 말해서 빛의 특성에 따라 바꾸면서 또는 바뀌면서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빛의 특성을 따라서 바뀌면서, 목적 없으니까 우리 바뀌면서 할까요? 빛의 특성에 따라서 바뀌죠. 우리가 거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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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한테 좀 다르게 보이는 거잖아. 거울은. 그치? 똑같이 보이는 게 아니잖아. 그치? 빛이 딱 반사되어지는, 어떻게 반사되어지는지에 따라서 다 다르게 보이는 거죠. 빛의 특성에 따라서 바뀌면서 그리고 반영하면서 back something, 무언가를 반영하면서 또는 비추면서. 근데 그 무언가를 꾸며줄 거예요. Resembles, 앞에 나와 있는 something을 꾸며주는 거니까 단수 취급됐고요. Resemble이라고 하는 것은요, 뭐뭐와 닮다 이런 뜻이요. 뭐뭐와 닮다. 현실과 굉장히 닮았어요. Resemble, 현실과 굉장히 닮았지만 V1 그리고 is V2. 그런데 현실은 아니라는 거야. 현실 그 자체는 아니라는 거예요. 현실 그 자체는 아닌, 현실 그 자체는 아닌 무언가를 다시 반영하면서. 자, 부연 설명이야. 거울이 있어. 거울이 있어. 자, 선생님이 거울에 뭐를 비췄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할까요? 사과를 비췄어, 사과. 여기 사과가 있어. 또 초록 색깔 한번 해주고. 사과가 있는데 이 사과가 얘는 실제 사과죠. 현실이죠. 그런데 이 사과가 그대로 이제 비춰볼 거야. 거울에 비춰졌을 때 당연히 뭐로써? 똑같이 사과지, 그치? 사과야.
똑같이 사과야. 얘도 사과고 얘도 사과야. 그런데 여기 거울 속에 있는 이 사과는 현실이랑 되게 닮아있지. 사과랑 똑같지. 근데 닮아있는데 실제로 현실은 아니지. 그 무언가를 반영하고 그리고 빛의 특성에 따라서 바뀌면서 거울은 결국에는 2D로 평면화되어 있으니까 이게 평면이잖아. 평면화되어 있지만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현실, 그것이 곧 최초의 가상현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장본인 바로 뭐다? 거울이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요. 너무 넘겼네. 자, 정리를 해보면 이미지 포착을 위해서 이미지를 탁 담아내는 특성, 이미지를 담아내기 위해서 거울을 만들어줬는데 현실과 닮긴 닮았는데 현실인 듯 현실 아닌, 그치? 우리를 속이는 도구다.